그만큼 맛이 보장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야, 왜 하나밖에 없어? 제가 일부러 비닐 안 끼는 거 뭔지 알아요? 수타면, 손짜장, 손오공 다 손맛 아니겠습니까? 와, 야, 너무 맛있는데? 안녕하세요. 탓할만도 잼형 서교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리뷰 시간, 바로 저의 배와 사심을 채우는 밀키트 리뷰 시간입니다. 야! 오늘 제가 준비한 건 다른 건 없습니다. 굉장히 배고픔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를 먹냐면 바로 짜장면입니다. 짜장면 가게는 동네 미용실만큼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 짜장면을 먹어야 되는지 맨날 고민을 하죠. 그래서 이런 고민이 들 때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여경래 박은영 셰프의 세트입니다. 근데 이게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스승과 제자잖아요. 스승과 제자의 콜라보레이션이다. 우리가 보통 이제 스승과 제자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하면 만약에 스승이 봤을 때 이 제자의 어떤 결과물이 불만족스럽잖아요. 그럼 세트 메뉴로 진행을 안 해요. 근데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건 아름다운 동심이 됐다는 건 그만큼 맛이 보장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심지어는 프레시지라는 회사 자체가 밀키트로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저는 기대를 하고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보면 꿔바로우, 기본적으로 이제 여경래 셰프가 꿔바로우 너무 맛있게 잘하잖아요. 그리고 짜장면, 대표격인 짜장면입니다. 제자인 박은영 셰프의 냉짬뽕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요즘처럼 더위가 가시지 않을 때는 또 냉면이 많이 생각나는데 바로 냉짬뽕을 드셔도 괜찮다. 여기에 동파육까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트의 구성이 굉장히 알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 정도를 중화요리집 가서 시키면 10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저희는 전체를 다 해서 32,900원 정도에 판매가 되기 때문에 가격 자체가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요. 잘 보시고 괜찮으면 구매까지 꼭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져왔는데 이 쉐프윈 제품이고요. 저희가 한번 리뷰한 적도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렇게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삐삐 울리는 거는 바로 엘리카고요. 엘리카도 저희가 또 리뷰를 했습니다. 저희는 모든 제품을 다 리뷰하고 있으니까 식품 리뷰를 하더라도 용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들어가셔가지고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집에 이제 에어프라이기 있으시죠? 요거 꿔바로우는 에어프라이기를 통해서 이제 튀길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전자레인지를 통해 가지고 동파육을 만들 겁니다. 이미 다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하시면 되는 거죠. 동시에 짜장면과 냉짬뽕을 할 건데 일단 해동을 지금 해놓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면 따로 해서 넣을 거고 소스랑 해물 이런 식으로 4개가 필요하다는 거 그렇게 이제 얘기 드릴게요. 자, 그럼 먼저 꿔바로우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간단하게 돼 있네요. 네, 큼지막하게 덩어리 져서 나오고 그 다음에 소스, 이따가 중탕해야 되는 소스 요것만 제가 에어프라이기를 돌리고 올게요. 190도로 15분에서 18분이니까 저는 저희 기기를 믿거든요. 190도로 해가지고 17분 20초를 지금 눌렀습니다. 굉장히 디테일해야 된단 말이죠. 요거 2인분짜리 짜장면도 해볼게요. 수타식 중화면이 하나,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소스. 어? 야, 왜 하나밖에 없어? 라고 생각할 때 뒤쪽을 보면 2개. 그래서 여기 중탕, 냉짬뽕도 요게 이제 해물입니다. 해물. 해물이 같이 들어가 있는데 해물 꽤 신선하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뭔지 아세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요건 해파리입니다. 냉장 해물을 통해서 이제 해파리가 먹었을 때 좀 시원한 맛이 났거든요. 요 해파리는 흐르는 물에 씻어가지고 일단 놔두면 되고요. 해물 같은 경우엔 따로 4분 정도 삶아주면 된다고 하니까 이렇게 좀 다르게끔 할게요. 요거는 냉짬뽕이잖아요. 그래서 따로 하실 게 없다. 이거 진짜 만들기 쉽네. 자, 그럼 해야 될 것들은 좀 정리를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이 해파리랑 해물을 좀 씻고 오겠습니다. 다 익어서 나왔기 때문에 해파리는 제거해서 하면 됩니다. 해파리는 여기 뜨거운 물에 들어가는 친구가 아닙니다. 그래서 면을 4분 동안 또 삶아줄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전자레인지만 돌리면 돼가지고 전자레인지 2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 면인데 면은 가지고 가가지고 저기서 한번 씻어야 되거든요. 냉짬뽕이니까 면의 온기를 좀 빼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냉짬뽕은 물기 없이 이게 손맛이 있어야 돼. 제가 일부러 비닐 안 끼는 거 뭔지 알아요? 수타면, 손짜장, 손오공 다 손맛 아니겠습니까? 소스는 한번 식기 식기. 와, 오히려 살얼음 꼈어. 우와! 해파리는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럼 하나 주워서 옆쪽에 위에다 올려주시고, 그리고 새우는 나중에 휘휘 저으면서 드시라고 올려줍니다. 자, 이제 짜장면을 넣어주고요. 소스님이 중탕이 다 됐습니다. 자, 요게 꿔바로우 소스가 여기 있잖아요. 이 꿔바로우 소스를 찍먹 있으면 어떡하지? 아, 그냥 여경래 셰프님이 이렇게 먹었다고 먹으라고 했다고 해야지. 좀 있는 거는 알죠? 셰프들 이렇게 하면서 이거 닦는 거. 와! 이번에는 동파육. 저는 솔직히 누가 하나 빼먹은 줄 알았거든요. 예, 근데 두 개 정도 들어가 있었다. 좀 양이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냥 이거 이제 맛보기 아닐까. 마지막 이제 짜장면 중요하죠. 짜장면이 이거는 좀 확인해 볼게요. 오케이. 와, 제대로다. 와, 이렇게 해서 여경래 박은영 중화요리 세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짜장면 2인분에다가 냉짬뽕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꿔바로우까지 제대로 대짜 들어오면서 동파육 소짜 이렇게 해서 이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짜장면부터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장면 대충 버무려서 한 번만 먹어볼게요.
와, 이거 밀키트 치고 엄청 맛있는데요? 짜장의 맛이 막 세거나 춘장의 맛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보다는 좀 은은하게 나는 듯한 느낌이라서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이 소스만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어디 가서 먹지 않아도 될 정도로 정말 맛있습니다. 짜장면. 자, 이어서 냉짬뽕. 요게 이제 별미라고 하니까 냉짬뽕 한번 맛을 볼게요. 매콤합니다. 매콤하고 끝에는 약간 달짝지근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 물의 베이스를 써도 <laughs> 괜찮을 정도로. 근데 약간 매콤한 느낌이 있습니다. 해물 하나 먹어볼게요. 오징어. 해물 너무 괜찮은데요? 해파리. 제일 중요한 건 면입니다. 냉짬뽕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는데? 냉짬뽕 진짜 맛있어요. 야, 너무 맛있는데? 자, 다음은 꿔바로우. 꿔바로우는 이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지금 자르지 않았었는데, 오! 안쪽에 빨갛게 속살이 살짝 보이는 듯한 느낌. 너무 익어버리면 좀 딱딱해지니까 이렇게 잘라서 안에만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세트 대박 났지? 와, 저 오늘 집에 가서 당장 삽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동파육. 이건 동파육인데 소스가 제일 중요해요. 와, 자, 소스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소스 한번 그냥 먹어볼게요. 껍데기도 같이 올라왔는데, 소스만 따로 먹는 거는 조금 짭니다. 근데 요거는 밥이랑 같이 해가지고 비벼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농담하는 게 아니라 웬만한 중화요리집보다 맛있어요. 짜장을 오랫동안 보관했을 때 저는 그 뭔가 텁텁함과 기름짐이 좀 싫거든요. 근데 내가 바로 요리해가지고 이렇게 먹다 보니까 짜장도 괜찮고요. 꿔바로우 특히 맛있습니다. 기름진 듯한 느낌이 없고 겉은 바삭하고 촉촉한데 딱 여기서 알려주는 정도로 해가지고 에어프라이기 190도로 해서 한 15분에서 18분 정도 맞춰주시면 이렇게 바삭하고 맛이 나올 것 같고요. 요 꿔바로우는 기본적으로 어디 나가서 뭐 드시는 것만큼 맛있다는 거. 추가적으로 냉짬뽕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뭐 직접 가서 먹는 거랑 비교가 안 되겠지만 웬만큼 밖에서 먹는 냉짬뽕보다는 정말 괜찮다. 그리고 동파육은 고기잖아요. 제가 고기 좋아하거든요. 무조건 맛있다. 요 정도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요즘 같은 시기는 배달을 많이 해서 드시거든요. 근데 요 정도 세트 해가지고 배달하시면 싸게 잡아도 한 6, 7만 원 정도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내와 남편이 육퇴 이후에 소주나 맥주 한 잔 드시기에는 정말 좋은 메뉴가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인기 많고 맛있는 제품들 저희가 많이 리뷰할 테니까요. 무엇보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래쪽 하단 링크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뭐 사용한 제품이나 요 음식도 같이 tagging을 해둘 테니까요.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까지 해주시면 더 좋겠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탓할만도 잼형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